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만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Kim Si hwang TV가 구독자 2만 명이 넘었습니다. 많은 세월이 흘렀고 시작부터 현재까지 오직 파이코인의 기본만 충실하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는 많은 2만 명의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파이코인이 채굴 안 되는 그날까지 마지막까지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파이코인 차트 보다가 문득 생각난 내용 잠깐 말씀드리고 우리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 전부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면 우리 파이코인 4시간봉 OKX 거래소입니다. 자, 상장했을 때부터 지금 현재 자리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지금 가격 자리도 아주 위태로운 자리죠. 우리 파이코인 최저 가격 0.4달러인데 거의 밑에까지 왔습니다. 자, 아마 0.4달러를 슬쩍 깨면서 한 0.3 몇으로 갔다가 아마 다시 말아 올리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고점부터 쭉 내려갑니다. 요렇게 완만하게 가다가 요렇게. 자, 지금 현재 알트코인 대불장 시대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파이코인도 순서가 되면은 출발할 것이고, 자, 요렇게 완만하게 밑에 바닥을 다지고 있습니다. 양봉을 여러 차례 보여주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출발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예상대로 가줄지 함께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죠. 다음. 자, 우리 본진으로 들어왔습니다. pinetwork 트위터 오늘의 소식은 없죠. 29일이 마지막 소식이고 팔로워 434.1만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 자, 파이뉴스로 들어왔습니다. 다른 트위터에서 올라왔던 내용인데 우리 파이코인의 트위터 기본 설명하는 문구가 바뀌었죠. 내용을 보면 이 새로운 표지는 파이네트워크가 이제 채굴뿐만 아니라 웹3 앱을 구축하고 사용하기 위한 플랫폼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파이가 개방형 네트워크와 보다 폭넓은 사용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잠금 상태를 유지하세요. 자, 우리 파이코인이 웹3의 선봉으로 우뚝 서는 그날까지 따라가 보겠습니다. 다음. 자, 코리안 티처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밑에 차트가 토탈3 차트입니다. 토탈3 차트는 현재 나와 있는 모든 알트코인들의 움직임을 통합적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 차트입니다. 내용을 보면 토탈3는 단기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술적 지표 외에도 거시적 순풍과 유입되는 유동성이 결국 가격 상승을 견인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현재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뭐 업비트나 빗썸만 봐도 알트코인 대불장이 지속되고 있고 매일매일 경주마가 탄생합니다. 어제는 거의 뭐 60% 이상 올라간 코인도 나왔고 지금 거의 뭐 2주째 알트코인 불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한 번씩 보면 언제 알트코인 불장이 오는지 물어보는 사람이 있던데 이미 시작된 게 2주가 넘은 것 같아요. 빠르게 캐치하시고 정말 알트코인 대불장에는 웃기기 방법이라고 원숭이도 수익을 낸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거나 사고 그냥 며칠 기다리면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게 웃기기 시장이다. 원숭이 시장이다. 그렇게 불리웁니다. 지금 이미 그 안에 들어온 것 같아요. 자, 이 알트코인 대불장의 수혜를 받아서 우리 파이코인도 엄청난 시세로 올라주길 바랍니다. 다음. 자, 닥터 알트코인으로 들어왔습니다. 파이코인의 현재 대변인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 pinetwork는 새로운 금융시대의 선두에 서 있습니다. 기존 글로벌 금융 시스템을 탈중앙화 금융으로 전환할 수 있는 소수의 암호화폐 중의 하나입니다. 초고속 속도, 최소한의 가스비, 그리고 엄격한 KYC, KYB 준수를 통해 파이는 더욱 안전하고 포용적인 디지털 경제를 선도하고 있지만 이를 진정으로 이해하는 사람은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일찍부터 무언가를 이해하기 위해 시간을 들이는 사람은 세상이 마침내 그것을 알아차렸을 때 성공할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파이코팀. 자, 점점 갈수록 우리 파이코인을 잘 대변해주고 있죠. 파카 아저씨였는데 엄청난 변화가 일어난 것 같습니다. 다음. pinetwork 멤버스로 들어왔습니다. 그냥 파카 아저씨입니다. 밑에 차트가 올라왔고 파이코인 시장이 하락할 때만 비트코인을 따르는 것으로 보이며 실제로 상승할 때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VTC가 뭐죠? BTC 아닌가요? 잘못 적으신 것 같은데. 지난 몇 주 동안 낮은 고점이 형성되면서 가능성이 높은 결과는 훨씬 더 낮아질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유동성 부족, 낮은 개발 속도, 그리고 거의 매일 늘어나는 공급 과잉의 징후입니다. 파이 네트워크. 자, 나중에 파이코인 1달러 갔을 때 이 아저씨 뭐라고 씨부리는지 그때 함께 보도록 하죠. 다음 마히다르 크립토로 들어왔습니다. AI 그림이 하나 올라왔고요. 비트코인과 파이코인. 진짜 전투는 pinetwork 공개 노드와 스마트 계약을 통해 전체 생태계를 공개할 때 시작됩니다. 저는 비트코인의 가격이나 시가총액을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수용에 대해 비교하고 있습니다. 파이코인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모든 사람을 위한 게임을 바꾸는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자, 우리 파이코인은 아직도 날개를 펼치지 않았다 이거죠. 아직도 해야 될 일이 남았고 그것이 이제 공개됐을 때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다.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음. 자, 뉴스.파이로 들어왔습니다. 자, 밑에 그림이 올라왔고 사토시는 니콜라스, 항상 따라다니는 이야기죠. 마침 또 모습도 비슷해요. 내용을 보면 너도 나처럼 생각해. 비트코인 pinetwork. 자, 이것도 역시 본인이 밝히지 않는다면 죽었다 깨어나도 밝혀낼 수 없는 그런 거죠. 자, 비트코인 트위터에 이렇게 올라오는데 왜 항상 비슷한 사람이 올라올까? 아예 관계성이 없다고는 할 수 없겠죠. 다음. 자, 파이뉴스 라스트 24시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캡처가 올라왔고요. 우리 온램퍼에 또 뭐가 하나 늘었죠. 자, 온램프 머니 이것도 8월달 둘째 주 정도 돼야지 오픈한다고 그렇게 공지가 나왔었죠. 자, 내용을 보면 파이 지갑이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새로운 온램프가 등장했습니다. 트랜스파이, 이제 온램프 머니와 반사와 함께 등장합니다. 아직 활성화되지 않았을 수도 있지만 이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Fiat to 파이 접속이 확대됩니다. 앞으로 큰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하나씩 속속 생기고 있는데 이거는 역시 어떤 나라의 거래소 사용이 안 될 때 그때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는 창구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창구의 단점은 수수료가 비싸다는 겁니다. 오직 그 한 개 이유로 사용이 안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울며 겨자 먹기로 거래소를 지원하지 않는 나라에서는 사용할 수밖에 없겠죠. 자, 언제쯤 이렇게 자유롭게 정식으로 다 열릴지 계속해서 지켜보죠. 자, 이렇게 새로운 게 계속 추가되고 아주 좋은 겁니다. 그거는 현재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는 없지만 계속해서 무언가 들어오고 변화되고 앱이 꾸며지고 좋은 겁니다. 다음. 자, 파이오니어 트위터로 들어왔습니다. 똑같은 내용이 이렇게 나왔죠. 자, 요것도 이제 계속해서 이슈를 끌 것 같습니다. 다음. 자, 파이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Friendship Day다. 요런 게 또 있군요. 전 세계 모든 파이 친구들에게 여러분은 네트워크 속의 단순한 노드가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가는 미래의 가족입니다. 행복한 우정의 날, 파이 네트워크. 자, 우정의 날이라고 해외에서 챙기는 뭐 기념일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일단 우리나라에서도 파이코인 함께 채굴하는 많은 멤버분들이 계시고, 자, 한 다리 건너면 다들 뭐 그냥 친척입니다. 세상 좁은 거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다 한 통속이고 파이코인 주제고 다 아는 사람들이에요. 친하게 지내시고, 제가 라이브 할 때도 많은 분들이 오시는데 서로 이제 인사 나누시면서 닉네임도 또 말해주고 서로 친하게 지내면 좋겠죠. 자, 우리나라도 이런 우정의 날 이런 거 만들어주면 좋겠네요. 다음. 자, 다니엘 F 아저씨로 들어왔습니다. 파이네트워크에서 온램프 머니의 공식 출시는 8월 둘째 주 또는 셋째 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사소한 거래 문제는 아직 진행 중인 pinetwork 통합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자, 온램프의 공지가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왔습니다. 아직 이제 정상적으로 돌아가진 않지만 계속해서 메뉴가 첨가되고 있고 우리 파이코인 앱이 지갑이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 최초에 말했던 그 차트 모양 그거를 기억하시면서 이제 점점 움직일 수도 있다, 이렇게 기대하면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최신 트위터 소식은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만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파이코인의 Kim Si hwang TV 멤버십을 눌러주신 감사한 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자, 어제 특별히 멤버십을 눌러주신 닉네임 건강합시다 님이 귀한 멤버십을 눌러주셨습니다. 건강합시다 님은 항상 코인 하실 때 또 돈 많이 따시고 재테크 하실 때 또 수익 많이 나시고 항상 건강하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타르타!